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예제 도면을 풀어볼 텐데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예제 도면을 풀어볼 텐데, 자, 이번 시간이 이 예제 도면에 대한 부분을 마지막으로요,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부품편에 대한 이 영상은 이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예제 도면을 푸는 것으로 마지막으로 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우선 이 예제 도면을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형상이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그쵸? 어렵진 않아요. 형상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쵸? 자, 우선은 평면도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두 점 중심 사각형 실행하시고, 그쵸? 정사각형이네요. 자, 백에 백인 정사각형입니다. 그리고 동일 구속 조건으로요, 클릭, 클릭해서 정사각형으로 만들면 되죠. 마무리. 돌출, 돌출하고요. 칠 밀리미터입니다. 그쵸? 높이는 칠 밀리미터고요. 그런 다음 다시 이쪽에서 스케치를 합니다. 위에 평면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하죠. 그리고 원 명령어로요. 지름이 사십 파이네요. 마무리. 자, 그런 다음 돌출 명령어를 실행하죠. 그런 다음요. 자, 어때요? 높이는 칠십 밀리미터입니다. 칠십칠에서 칠을 빼버리면 되는 거죠. 자, 칠십. 자, 그리고 실제로 도면을 보면은, 자, 위 밑에 판과 샤프트와 그리고 rib가 각각의 형태로 용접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링입니다. 그렇죠? 그런 형태지만, 자, rib를 사용해서 하려면요, 이 형태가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solid 객체를 돌출을 할 때, 자, 새 solid를 하는 게 아닌, 자, 합집합, 접합으로 할게요. 접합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자, 그런 다음요, rib를 만들면 되는데, 자, 저희는 rib를요, 자, 이 선만 있으면 되죠. 자, 이 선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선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평면은요, 엑스제트를 제외한 와이제트와 엑스와이 평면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에프 칠 번 클릭하시고요, 형상 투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선과 이 선을 형상 투영하면 되죠. 또는 우리가 그래픽 슬라이스라는 부분을 통해서 섹션을 했죠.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절단 모서리 투영도 클릭해서 한 번에 이렇게도 가능해요. 자, 그런 다음요, line 명령어로요, 자, 비슷하게 그리겠습니다.
클릭, 클릭, 클릭하죠. 자, 그런 다음 이 선은요 칠 밀리미터입니다. 자, 이 선은요 십오 밀리미터죠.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에 대한 높이가 사십오. 자, 이 선과요, 자, 이, 이 선에 대한 높이가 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쵸? 그럼 마무리 되죠. 구속이 되었습니다. 마무리. 자, 그런 다음요, rib에 대한 명령어를 실행하시고, 그런 다음 우리는 아래쪽에 있는 이 뭐죠? 스케치 평면의 평행입니다. 그쵸? 그리고 프로파일이 활성화되어 있을 때 선을 클릭. 그리고요, 자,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방향 일, 이를 클릭해서 보이는 쪽으로 보인다면 이 부분이 맞겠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두께는 얼마죠? 두께는 육 밀리미터입니다. 대칭 맞죠? 그리고 확인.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rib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 다음 이 rib는 원형 패턴에 대한 명령어로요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피처 이 rib를 선택하고요. 축은 원기둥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리고 수량은 네 개입니다. 확인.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런 다음요, 원형의 중앙에 탭이 있습니다. 이십에 이 점 오 피치네요. 깊이는 이십오 밀리미터고요. 그래서 구멍 명령어를 실행하시고요. 자, 원통면에 클릭, 그리고 원통 외곽선을, 외곽면을 클릭해서 센터로 잡아주신 후에, 자, 탭입니다. 그리고 isometric profile이고요. 그리고 뭐죠? 엠 이십에 이 점 오 피치네요. 깊이는 얼마죠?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이 날에 대한 드릴 깊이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 밀리미터 정도를 주겠습니다. 삼십으로 할게요. 이십오를 이십오에 오 밀리미터를 더해서 삼십 밀리미터 확인. 자, 그런 다음요, 빠진 부분이 또 뭐 있죠? 아, 이쪽에 구멍이 있습니다. 그쵸? 클릭을 하고요. 자, 이 평면을 선택했죠. 에프 칠 번을 클릭해서 원점을 투영합니다. 그쵸? 그런 다음 직사각형에서 두 점 중심 클릭해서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요, 이 칠십이에 칠십이 동일하네요. 그쵸? 그렇다면은, 자, 일단은 길이가 동일하다. 그러면은 치수를, 자, 이 면에서 이 면까지에 대한 거리가 십사 밀리미터. 그쵸? 그러니까 어때요? 하나만 입력하더라도 전체가 구속이 되어버리는 거죠. 같은 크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 선과 이 선을 같은 크기로, 길이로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쵸? 그런 다음요, 자, 이 모서리 부분 어떻게 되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선택 후에 중심점을 클릭해서 중심점을 만들죠. 마무리. 그리고 드릴 구멍을 하고요. 드릴이 단순 구멍이고요. 드릴은 십이 파이네요. 관통으로 하고요. 십이 밀리미터 확인. 그러면 이렇게 완료가 되는 거죠. 자, 이제 남아있는 부분이 chamfer. 자, 철판엔 chamfer가 오 밀리미터, 전체 오 밀리미터네요. 그쵸? 그래서 모따기 거리는 오 밀리미터. 그리고 이 모서리, 자, 이 모서리들을 선택하죠. 돌려서 선택 확인. 에프 육 번. 자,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모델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요. 이번 시간에 이 예제 도면을 마쳤고요. 자, 이제 완전히 이제 부품편에 대한 부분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조립품에 대한, 그쵸? 조립품에 대한 부분을 이용해서 배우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 조립품에 대한 영상으로요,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